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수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출애굽기 5장 말씀의 내용을 한번 잠시 좀 되새겨보고 싶습니다. 지난 5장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계속해서 자신의 무능함을 탓했던, 거절하면서 탓했던 모세가 드디어 바로왕 앞에 서서 내 백성을 돌려보내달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런 모세의 시도는요, 한 개인에게 있어서, 모세 한 개인에게 있어서 매우 엄청나고도 대단한 영적인 변화이고 또 영적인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모세는 자기 스스로가 말주변이 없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돌려달라라고 바로에게 이야기했을 때 바로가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예상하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를 강력하게 설득하셨던 그 하나님의 설득에 굴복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한 발자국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지난 이제 5장 말씀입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하는데 모세가 예상했던 것과 한치도 다르지 않게 그 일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애굽왕 바로 앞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내보내달라 말씀하신다라고 전했더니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조롱하면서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의 강도는 그 전보다 더욱더 가혹해지고 혹독해졌습니다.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은 그 전에 바로에게 있었다가 이제 누구에게로 옮겨지냐면 동족인 모세와 아론을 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은요, 자기 동족에게 있어서 심각한 대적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모세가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당황해 했으며 얼마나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었는가에 대해서 좀 마음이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분명 모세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고백했냐면, 주님 저는 실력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를 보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사명을 맡기셔서 그 길로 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풀려나기는커녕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더 높은 노동을 하게 되는 상황 가운데 있고, 심지어 하나님의 대사라고 자청했던 자기 자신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했던 상황하고는 정반대의 심각한 고난의 상황이 지금 모세에게 발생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고난의 상황들이 동일하게 생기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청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청년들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깝다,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많은 어른들이 청년들을 보면서 왜 빨리 취직을 못하느냐, 왜 자립하지 못하느냐, 요즘 친구들 이렇게 노력하지 않는다, 좀만 더 애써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많이 이렇게 듣게 됩니다. 조언이지요. 저는 그런 말씀들이 어떤 그 의미에서 하시는 말씀들인지를 잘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 세대들이 많이 애쓰셨고 노력하셨고 수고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던 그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그 어느 누구도 좋은 상황과 좋은 현실의 삶을 살기를 마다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 잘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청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간절하게 바라는 것 이상으로 청년들 스스로가 더 잘 살고 싶고 더 좋은 환경을 살아내고 싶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싶고 안정적인 삶을 이루고 싶어하는 것이 청년들의 삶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안 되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청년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엄청 많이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뭐 뉴스, 다큐멘터리, 또 뭐 신문 많은 보도들을 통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목소리로 인해서 이렇게 그 정치계에도 새로운 바람들이 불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어디 청년들에게만 있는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엄청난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어르신들에게도 답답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노인이 되었다는 건, 어른이 되었다는 건요, 지역사회와 가정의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분으로 여겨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노고와 수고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보상받으면서 여생을 편안하게 보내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 시대가 바로 이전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가족들이 찢어지고 분열되어 이제 핵가족화를 넘어 1인 가구 시대가 되었습니다. 요즘 시대의 노인들에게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여쭤본다면 그냥 마지막까지 자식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생을 쉬시면서 보내도 되실 만한 그 연세에 나라에서 주관하는 공공사업 일터에 시간을 맞춰서 나가셔야만 하는 현실이 바로 지금 노인 세대 어르신들의 상황입니다. 또 중년들은 어떻습니까? 그 사이에 끼어 있어요. 그러니까 고령의 부모님들과 늦은 나이까지 독립하지 못한 자녀 세대의 그 한가운데 끼어서 양쪽 모두를 돌봐야만 하는 책임이 그 한 어깨에 다 짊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서 열거했던 것은 아직 극히 일부분이기도 하고 그냥 대략적인 이야기입니다. 세부적인 이야기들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좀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좀 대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묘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모두 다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삶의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그 연약한 인생은 그 커다란 문제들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한번 이 산을 넘었다고 끝이 아니라 내일은 더 큰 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될 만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막막하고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마음과 또 때로는 의미 없어 하는 마음들, 낙심하는 마음들, 절망하는 마음들, 좌절하는 마음과 같은 것들이 우리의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우리를 계속해서 그곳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과연 모세는 어떠한 방법을 선택했는가가 오늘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인데요. 모세는요, 자신을 다시 부르셨고 자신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셨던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냐면 나아가 탄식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을 선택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상황을 겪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하나님 어찌하여라는 탄식과 고통의 부르짖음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탄식하며 부르짖는 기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그러니까 연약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6장 말씀에 보면 또 그 중에서도 1절부터 2절 말씀에 보면 그런 탄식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는 모세와 그리고 그와 같은 연약한 삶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허락하시는가? 1절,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방금 전에 읽은 이 말씀은요, 삶 속에서 커다란 문제와 위기를 맞이한 모세가 어떻게 했을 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어 탄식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내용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바로가 이스라엘을 내보낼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바로가 이스라엘을 내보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확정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애굽왕 바로는 당시에 가장 큰 권력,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런 바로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바로는 분명 쉽게 알았어, 내가 너희들 내보내줄게 라고 답할 만한 사람이 전혀 아님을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문제를 정치적인 탄압의 이슈로 삼을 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모세는 잘 알고 있었어요. 마치 자기 자신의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산과 같은 문제덩어리가 누구라고 생각했습니까? 바로 바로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모세 자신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능력과 실력은 어때요? 형편없는 거죠. 바로와는 게임이 되지 않을 만큼 매우 비루한 처지에 있던 사람이 바로 모세 자신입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존재라는 거예요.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도 있고요. 거대한 것에 맞서는 뭐 개미, 메뚜기와 같은 처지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는 이 모세의 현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바로가 이스라엘을 내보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확정적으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배우고 학습한 경험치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힘들 거고, 이럴 때는 문제가 해결될 거고, 이럴 때는 불가능하니까 피하는 게 상책이고, 이럴 때는 저럴 때는 각각의 경우의 수에 따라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경험한 삶의 경험치들이 각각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바로가 이스라엘을 내보낼 것이다라는 이 말씀은요, 비상식적인 말씀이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경험한 그 경험치 바깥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바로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 최고의 권력자가 노예살이하고 있는 그들을 어떻게 한 번에 인심 좋게 확 내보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건 경험치 밖의 일이고 상식 밖의 일입니다. 기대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빼놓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그 비상식적인 말씀, 그리고 예상 밖의 말씀, 경험치 바깥의 이 말씀이 아, 정답이구나, 그럴 수 있구나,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믿음이 생기게 되는 말씀을 우리가 빼뜨릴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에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신답니까? 바로가 이스라엘을 내보낼 것이다. 누구의 손으로 말미암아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일이 확실하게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상황에 대한 해결의 열쇠는 그 누구보다 강하고 그 누구보다 능력 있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쥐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얘야, 이 일은 모세 너가 하는 일이 아니야. 그렇다고 강한 권력이 있는 바로와 그리고 애굽에 있는 그 정치 지도자들이 하는 일도 아니야. 이 일은 누가 하는 것인가? 바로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비교할 수 없이 강한 나 여호와 하나님이 하는 일이란다. 내가 반드시 그 일을 이룰 것이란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주 커다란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 가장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생존 본능으로 인해서 그 문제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의 크기와 길이와 넓이와 깊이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경험치에 대한 경험책에 대한 대책들을 마련합니다. 아, 이건 게임이 되겠구나, 게임이 안 되겠구나, 견적을 세우지요. 그래서 A로 해야 되냐, B로 해야 되냐, 아니면 도망치는 것이 맞느냐와 같은 대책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들을 마주했을 때, 아, 힘들다, 죽겠다, 이건 안 되는 일이다, 어떻게 한가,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이와 같은 경험치에 대한 그 경험의 결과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요, 경험치 맨 끝단에 있는 거예요. 아, 죽겠다, 힘들다, 어렵다, 낙심한다, 절망한다, 우울하다, 두렵다, 뭐 이런 마음들은 그 경험치 끝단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해도 안 된다라는 그 끝단 말입니다. 이 경험치의 끝단에 있는 이것들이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갑니까? 낙심하는 자리로 끌어당깁니다. 절망하는 자리로 끌어당깁니다. 아, 안 된다. 나는 안 되는구나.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내 현실은 안 되는구나. 라는 자리로 계속해서 끌고 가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그런 자리로 끌려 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6절 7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반드시 우리를 구해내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와 같은 약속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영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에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합니다.
저는요, 이 손을 좋아합니다. 손. 이 손 보기를 좋아해요. 뭐 손금을 본다는 말은 아니고요. 제가 언제부턴가 이 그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손에 대해서 집중했던 때가 있어요. 20대 중반부터 성경에 보면 유독 하나님의 손, 여호와 하나님의 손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떠한 그 손에 대해서 집중하게 됐냐면, 이렇게 손을 붙잡고 마주 잡고 있는데요. 이렇게 절벽 끝에서, 벼랑 끝에서 탁 잡고 있는 이 손에서 저는 힘이 빠져 그 손을 놓을 수 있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 능력의 하나님의 손은 결코 우리의 손을 놓지 않는다는 그 하나님의 손의 열심, 성도를 향한 구원에 대한 열정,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성도의 견인에 대해서 저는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요, 능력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요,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은요, 한 번 붙잡고 작정한 그 성도를 끝까지 구원의 길로 인도해 내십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그 강하신 손에 우리의 믿음의 눈을 고정시켜야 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봐라, 내가 하는 일을 봐라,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반드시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백성들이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 것, 그리고 애굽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는 것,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상식 밖의 일이지만 그와 같은 일을 누가 행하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강하신 손으로 그 권능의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강하신 그 손에 우리의 믿음의 눈, 시선을 고정시켜야만 한다는 겁니다. 마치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가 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주인의 손끝을 바라보고 있는 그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의 그 강하신 손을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태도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고, 기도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태도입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만 하는지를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충만하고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것이 그냥 우리가 원하는 이 작고 바라는 뭐 어떤 소망, 뭐 소원, 뭐 케이크 촛불에 후 하고 부는 그러한 이렇게 미신적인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누구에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누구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우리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는요, 삶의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 고난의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 어디에 우리의 시선을 다 빼앗기게 됩니까? 그 문제에 우리의 모든 시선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묵상하죠. 무엇을 묵상합니까? 이 문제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이 문제의 높이가 얼마나 높은지, 우리가 넘을 수 있는 것인지 넘지 못하는 것인지, 우리가 만약에 거기에 빠지면 다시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길이와 깊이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합니다. 그리고 절망하지요. 그리고 거기에 압도됩니다. 그리고 좌절합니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 그보다 더 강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그 길이는 그 어느 것보다 더 넓고 그 어느 것보다 더 크고 그 어느 것보다 더 높고 그 어느 것보다 더 깊어서 우리를 그와 같은 문제에 사로잡혀 있게 하지 않고 결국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가? 로마서 8장 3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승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그 문제 앞에 서게 될 때 우리의 모든 마음을 뺏기게 됩니다. 그 문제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그 문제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고 거기 앞에 엎드려 이것을 넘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다시 빠져나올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를 계속해서 가늠하며 두려움 가운데, 낙심 가운데, 좌절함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함몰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강하신 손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의 문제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강하신 손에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고정시키시고 우리를 반드시 이끌어내시겠다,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믿음으로 경험해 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